안녕하세요. 하나로 경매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금천동 금천현대 26평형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1회 유찰된 물건으로 금천현대아파트 111동 1103호가 나와 있습니다. 감정가는 1억 4,200만 원이고 2차 경매가는 1억 1,300만 원입니다. 매각 기일은 2023년 6월 28일입니다. 아파트 사용 승인은 1992년이고 건설사는 현대건설입니다. 단지의 규모는 총 14개 동 1031세대 규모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17만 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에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경매 정보는 아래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